이 세계는 마치 서커스장 같아. 밤낮 구분 없이 짐승들을 무대에 올려 우스꽝스런 공연을 앞다투지. 외발 자전거 탄 곰, 불고리를 넘는 사자, 접시 돌리는 원숭이. 난 그냥 구석에서 조연만 하고 싶어.
뭐야? 떨어져 죽었어?
평소엔 무대 위의 사람에게 박수를 보내 분위기를 띄우고 공연 하이라이트 땐 갑자기 하늘로 날아가는 거지. 팡! 마치 불꽃처럼 알록달록하네. 주인공은 이런 거 못하잖아.
응? Wait, what? What did I just watch? 이건 뭐예요?
이 세계는 마치 서커스장 같아.
스토리 피비예요? 스파클?
밤낮 구분 없이 짐승들을 무대에 올려 우스꽝스런 공연을 앞다투지. 외발 자전거 탄 곰, 불고리를 넘는 사자, 접시 돌리는 원숭이.
<laughs> 너무 짧아요, 레아. 언제 언제 볼 수 있는데? 아이고, 자막을 안 나왔네? 자막 다시 봐봐.
난 그냥 이 세계는 마치 서커스장 같아. 밤낮 구분 없이 짐승들을 무대에 올려 우스꽝스런 공연을 앞다투지. 외발 자전거 탄 곰, 불고리를 넘는 사자, 접시 돌리는 원숭이. 난 그냥 구석에서 조연만 하고 싶어. 평소엔 무대 위의 사람에게 박수를 보내 분위기를 띄우고 공연 하이라이트 땐 갑자기 하늘로 날아가는 거지. 팡! 마치 불꽃처럼 알록달록하네.
배우가 가면 쓴다는 거 표현을 참 신기하게 해놓은 것 같아. 나 자기 자신이 아니라는 거, 그 역할에 몰입한다는 거.
주인공은 이런 거 못하잖아.
빠르게 다음으로. 다음 거.